초록 살짝 물러주고, 물러. 오케이, 계속 하세요. 옆에 헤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케이, good. Good. 어이구. 오케이, 앞으로 반대 있다. 오케이. 야! 와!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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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오! 하세요. 오케이. 사이드로. 오케이, good. 오! 야! 어! 오케이, 계속. Nice. 계속, 계속 조심. 옆에 헤이 지원. 계속. 오, 2대1. 야! 오, 찬스. Nice. 슛! 아! Nice. 뒤에 있다. 오케이, 조심, 조심.
괜찮아, 괜찮아.
Nice.
지원!
다. 끝났다, 끝났다. 오케이.